새를 기다리는 사람 즐겁게 잘 읽으셨나요? 저도 너무 아름다운 그림과 새를 바라보는 그런 설레이는 마음이 너무 좋게 다가왔는데요. 제 삶에 있어서 이런 설레임을 주는 하루의 기다림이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다름 아닌 제가 가방에 들고 다니는 에코백을 사용할 기회가 왔을 때 저는 조금 설레임을 느끼고 뿌듯함을 느꼈어요. 종이 가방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고 또 에코백을 들고 다니는 게 환경을 위해 조금이라도 뭔가 한다는 뿌듯함? 그리고 다른 재활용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스트레스를 주는데 에코백을 사용하면은 쉽고 제가 지속적으로 꾸준히 할 수 있는 일처럼 느껴졌기 때문인데요. 제 가방 속에 항상 같이 넣고 다니는 <laughs> 가방 속에 에코백이 없는 건 아니겠죠? 오늘따라? 오늘은 어떤 에코백이 들어있을까 여러분들에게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주로 빵을 사거나 어떤 물건을 샀을 때 가방 필요하세요? 이렇게 하면은 여기다가 넣어 다니고요. 지난 여름 동안 에코백을 사용한 경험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. 함께 하시죠. 에코백을 쓰면서 변화된 저의 생활.